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십육일 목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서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흔히 사용하는 용어 중에 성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성도라는 단어는 어, 우리가 호칭으로 부르고 있지만 사실은 호칭이라기보다는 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분은 자신이 성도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오랫동안 교회 다녔지만 어, 집사나 권사나 장로나 어떤 직분이 아니라 그냥 성도라는 어, 호칭으로 불리는 것에 대해서 어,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어, 성도라는 것이 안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가장 이건 이제 어떤 직분을 계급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어, 집사도 아니고 안수 집사도 아니고, 어, 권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아무런 직분이 없는 분을 마치 성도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라는 이 단어는 사실은 호칭이 아니라 직분이 아니라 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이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어, 안수 집사님도 집사님도 또 권사님들도 장로님들도 심지어는 목회자까지 목사들도 어, 다 사실은 다 성도이거든요. 우리가 목사라는 직분, 장로라는 직분, 권사라는 직분, 안수 집사라는 직분, 집사라는 직분을 떠나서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도라는 용어는 굉장히 중요한 용어이고 굉장히 특권을 내포하고 있는, 굉장한 특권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단어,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성도가 가지는, 성도라는 단어가 가지는 특별한 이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 용어만큼 중요한 게 없죠. 그래서 우리가 성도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엄청난 축복이고 엄청난 특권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좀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일 본문까지 그렇게 되는데요. 헤롯에 의해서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아마 세례 요한은 직감적으로 자신의 죽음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겠죠. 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절에서 육 절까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어서 어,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느냐를 질문하고 예수님이 이에 대해서 어, 대답하는 내용이 이 절부터 육 절까지고요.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세례 요한의 위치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를 어, 알려주시는, 무리에게 이 부분을 알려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먼저는 어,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어, 아, 어, 의아해하는, 의아할 수 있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요한이요, 어, 예수님에게 제자들을 보내서, 자기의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질문을 하나 하는데요. 어떤 질문을 하느냐 하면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입니까? 즉 메시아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 말은 뭐냐면 우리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죠.
그러니까 예, 근데 우리가 이 질문을 하는 요한을 좀 이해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요한은 예수님이 세례받으러 나오실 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고, 세례 받으시려는 예수님을 향해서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하여 당신이 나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십니까? 라고 친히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메시아임을, 하나님의 어린 양임을 이미 자기 입술로 선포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를 제자들을 보내서 확인하는 어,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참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데 아마도 어, 요한이 옥에 갇혀 있으면서 어, 조금 자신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떻게 요한의 믿음이 약해질 수 있는가? 그럼 그러나 누구든 그럴 수 있습니다. 아마도 요한 역시 특별한 사람이기는 하지만 그 당시에 그 시대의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시대의 사람들이 대다수가 가지고 있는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이기 때문에 어, 그 당시의 사람들은 메시아가 오면 로마로부터 자기를 해방시키시고, 해방시키고 자신들을 해방시키고 어, 정말 다윗이 꿈꿔왔, 다시 다윗이 가졌던 그 군사적인 메시아의 면모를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입장에서 자신이 이렇게 세, 어, 헤롯에게 갇혀서 잡혀서 어, 감옥에서 하루하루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구해주지 않는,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어떠한 액션도 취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마 믿음이 약해지고 실망을 할 수 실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내가 이렇게 그 메시아를 위해서 일하다가 옥에 갇혔는데 왜 나를 구원해, 구해주지 않을까, 꺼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 아마도 어, 우리는 어, 그러한 어, 세례 요한의 모습을 어, 이해하기 어렵지만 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 세례 요한의 믿음이 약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이죠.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메시아의 이사야의 말씀의 예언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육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러니까 요한이 실족하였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한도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생각의 틀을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역시 얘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시대의 생각의 틀을 깨지 않고 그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도 순간순간 실족할 수 있고 믿음이 연약해질 수 있죠. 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죠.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 안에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틀을 내려놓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서 어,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예요? 어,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아닙니까? 라는 질문에 yes, no로 대답하지 않고 이사야의 말씀을 예, 인용하신단 말이에요. 이사야의 이 메시아가 나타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인용해 주세요. 그건 뭐예요? 정말 우리의 생각의 틀을 가지고 예수님을 쫓으면 실족하고 실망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생각의 틀을 무엇으로 대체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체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을 놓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놓치면 언제든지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죠. 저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말씀과 날마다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어, 그 이후에 무리를 향해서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 요한의 제자들이 들어, 돌아가고 나서 요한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어, 예수님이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어, 요한이 어, 선지자 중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이다, 가장 큰 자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위치를 구약의 모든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다, 더 큰 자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요한도 선지자이죠.
어째서 요한이 모든 구약의 선지자들보다 더 큰 자인가? 어, 그것은 바로 어, 요한이 모든 선지자들은 예수님 메시아를 예언했잖아요. 그러나 요한만은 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를 실제로 눈으로 본, 그리고 실제로 메시아를 경험한, 예수님께서 오심과 동시에 천국이 임한 것이잖아요. 그 천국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면서 그런 면에서 다른 어떤 선지자보다도 큰 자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결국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모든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여자에게서 났죠. 그러나 예수님을 제외하고 예수님의 이 천국 복음과 천국의 구속 사역을 위하여 직접적으로 그 길을 예비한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이 유일한 사람이죠. 그런 면에서 바로 이 천국의 구속 사역을 직접적으로 예비한 이 요한보다 더 큰 자는 없는 것이죠. 가장 천국에 예수님이 오시는 천국이 임하였느니라, 예수님과 함께 임하는 이 땅에 임하는 그 하나님 나라에 가장 가까웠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사실이에요. 어, 요한이 지금 믿음이 연약해졌을지라도, 어, 지금은 실족했을지라도 어, 요한은 복된 자입니다. 요한은 가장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크고 또 선지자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죠. 이것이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위치예요. 그런데 오늘 더 중요한 사실, 놀라운 사실은 뭐예요? 여자가 낳은 자 중 모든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사람이여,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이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의 위치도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이 부여받은 위치보다는 낮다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 말씀 여러분 잠깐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가 지니는 축복이죠. 생각해보면 우리같이 연약하고 죄 많은 존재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천국에서 어, 가장 큰 자라는 음, 칭송을 받는 거예요. 그런 위치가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어쨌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과 함께 도래한 그 천국 이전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은 바로 천국에 임한, 천국에 들어온 사람들이고 천국 안에 한가운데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위치적으로 보면은 그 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선지자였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위대하고 위대하다고 크다고 평가를 받았던 그 세례 요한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것이 성도의 지위라고 생각하고 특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같이 연약하고 죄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성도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특권입니까? 저는 여러분이 이 성도의 이름이 여러분에게 감격과 감사의 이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성도라고 불리는 것이 창피하거나 내가 성도라고 불리는 것이 기분 나쁜 일이 아니라 내가 성도라고 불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나중에 어, 은퇴하고 나면 목사가 아니라 성도로 돌아가고 싶어요. 성도의 위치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냥 한 사람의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요. 그때가 저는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성도입니다. 그것은 가장 가치 있고 고귀한 이름입니다. 이 이름이 여러분에게 불려지고 있다는 사실에 오늘 하루도 감격하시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성도라 불러주시고 거룩하지 않은데도, 연약하고 죄가 많은데도 우리를 거룩한 무리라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성도라 부르심을 받고 성도라고 부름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찬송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성도의 거룩한 이름을 따라 아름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모두 성도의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에게 펼쳐지기를, 그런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